일단 봐야지. 일단 얘가 테스트가 잘 되는지를 봐야 되니까. 어, 했고, 얘는 되고, 여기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아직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럼 여기다가 만약에 메시지 입력하면은 요거랑 요거랑 여기는, 아, 그니까 잠깐만. 스트리밍 온라인이고 여기 트위치는 지금 sending 올, sending하고 있고, 트위치는, 아, 이쪽으로 가. 이씨, 아, 이거 이렇게 들어가. 이거 지금 이거잖아.
스트리밍 온라인이고 여기 트위치는 지금 sending 올 sending.
어, 그래, 지금 이거 되고 있네. 근데 잠깐만, 나 이거 좀, 야, 이거 왜 대충 소개 영상으로 나왔는데. 아, 나 진짜 지금 멀티 테스팅, 멀티 테스팅. 멀티 스트림중. 야, 아, 존나 빡세네. 아니, 자, 이렇게 해. 바꿔. 됐지. 변경사항 들어가. 다시 들어가. 아니, 아니, 미친놈들아. 씨발, 됐어. 일단 트위치는 잘 되고 있고, 트위치는 잘 되고 있고, 여기는 다 이것도 잘 되고 있는 것 같거든. 어, 얘도 잘 되고 있는 것 같고, 오드, 어, 그래. 그래. 아니, 나, 아니, 애초에, 야, 애초에 난 이거, 씨발. 애초에 이거는, 애초에 이거는 그냥, 그 뭐라, 이거 뭐라 식으로 해야 되지? 그냥, 이거는 테스트 방송이야. 안 해도 되는 방송이라고, 이 개새끼. 안 해도 되는 방송 굳이 와가지고 너무나 재밌군 이렇게 지랄하고 있으면 내가 뭐 어떡하라고. 아이, 잠깐만. 이거, 챗박스. 야, 챗박스. 폰트. 야, 폰트 줄여. 이십으로 줄여, 이씨. 폰트 줄여. 확 줄여, 이씨. 확 줄여. 확 줄이면 또 안 보여. 씨발. 잠깐만, 안 보이나? 나 폰트를 확 줄이고, 폰트를 확 줄이고, 내가 이걸 보면, 야, 이제, 아! 야, 잠깐만. 이거, 스트림. 아, 나 이거 짜증나네. 야, 문제는 뭔지 알아? 야, 피치야. 문제가 뭔지 알아? 일단은, 유튜브 쪽으로, 이게 유튜브 쪽으로 그게 안 된다. 아, 미치겠네. 유튜브 그건 또 그게 안 돼? 내 중간이 없냐, 이씨. 삼십으로 해봐. 그러면은 좀 보이잖아. 좀 보일 거고. 얘는 이렇게 하면 되고. 유튜브, 유튜브 채팅은 안 보이고, 트위치, 트위치 채팅은 보이네. 그러니까, 아, 이 미친. 존나 빡세게 하네. 아니, 지금, 아니, 지금 내가 트위치랑 이거랑 지금 같이 되고 있거든? 같이 되고 있어. 근데 문제는, 음, 잠깐만. 이거를 어떻게 설정하지, 그러면은? 야, 어, 라, 이거, 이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난 이렇게 설정을 하는 건 맞아. 설정을 하는 건 맞는데, 어, 됐고, 아, 사라져. 사라져, 사라져. 아, 그럼 유튜브는 따로 이제 채팅창을 열고 봐야 되나? 그 유튜브 채팅창을 따로 열어야 되나? 아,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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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모르겠네. 야, 그럼 유튜브를, 아, 몰라. 아이씨, 아이씨, 개빡세네. 아니. 자, 유튜브랑 일단은 얘랑 얘랑은 일단 되는데, 거기서 추가로 이제 이걸 바꾸려면은 또 어떻게 바꿔야 되니? 어, 멀티, How to multi stream 야, tutorial을 봐. Tutorial을 봐.
Back to the Streamlabs O B S. Now, unfortunately, that goes Twitch. If you work on there's also a new page, new and dreams on your broad stream dashboard.
스트림을,
Fix sure to feature your display your crush dash to the so foot on your chat appearing right here.
아, 씨발 몰라. 야, 지금 여기서 한 명이고, 어, 내가 잠깐만, 내 거 여기 트위치, 트위치는, 트위치는 두 명이고. 그러네. 그러면은 이게 지금 문제가, 아, 잠깐만, 채팅, 채팅창, 채팅창, 아니, 채팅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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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채팅, 챗박스, 새로 만들어. 소스 추가를 해. 비주얼 세팅, 어, 네벌러키 에이치디, 아, 채터, 소스, 버디, 백그라운드, 뭐시기, 뭐시기. 취소해. 야, 이거 지워. 얘는 지워도 상관없을 것 같다. 야, 이거 나중에, 어, 이거 나중, 이거는 나중에 할까? 잠깐만, 나 이거 노래 이건 뭐야? 나중에 해야 되겠다. 너무 힘들다. 아, 몰라. 대충 해. 어차피 내가 노는 거니까. 뭐, 그러면 그렇게 하고, 어, 유튜브랑 이거는 내가 나중에 한번 해볼 테니까, 어, 계속해서 테스트 방송은 할 거고, 그럼 나는 이제 여기서 그냥 꺼야지. 오 분 했네. 어, 다들 좋은 오후 보내고.